섀도우포스, 오락실에서는 변신 닌자라고 불렀습니다. 사실 변신을 한다고 하는데 변신이라기보다 빙의가 맞는 것 같아요. 적에게 빙의를 해서 그 캐릭터를 우리가 조종을 할 수 있게 몸속으로 들어가는 거죠. 지금 제가 빙의한 이 캐릭터는 이름이 사이보그, 우리 체력 게이지 위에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. 사이보그라고요. 지금 이 기술, 점프해서 발차기를 하면은 굉장히 현란한 체조 선수의 그것을 보는 것처럼 굉장히 공중에서 멋있게 한 바퀴를 돌면서 발차기를 하죠. 자, 이번엔 닌자로 빙의를 했습니다. 검기를 날립니다. 이 검기가 위력은 그렇게 좋지 않은데요. 화면에서 하나가 없어지기 전에 또 쏠 수 있어요. 거리를 적당히 유지를 하면서 이렇게 장풍만 날리면은요, 검기 날리면은 게임이 완전 쉬워집니다. 블루넷, 이 게임의 유일한 여자 캐릭터 블루넷도 이렇게 검기를 날리긴 하는데 하나가 없어지면은 하나를 날리기 때문에요. 이 닌자의 검기가 연속으로 쏘니까 훨씬 좋죠.